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 시정뉴스입니다. 봄철이 되면 자연환경에도 많은 변화가 오지만 인체에도 많은 변화가 생깁니다. 봄철 건강관리는 한 해의 건강을 좌우한다고 하는데요. 햇볕을 충분히 쬐고 봄나물 등 비타민이 풍부한 제철 음식을 챙겨 드시면 피로회복에 좋다고 합니다. 겨우내 굳은 몸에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활기찬 봄을 맞이하세요. 주요 뉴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만세운동이 지난 삼월 일일 용인에 다시 울려 퍼졌습니다. 아이들이 안심하고 학교 다닐 수 있도록 어린이 보호구역의 교통안전 시설물을 정비합니다. 동백 마성간 도로공사가 현재 공정률 팔십 퍼센트로 연내 준공을 목표로 막바지 작업이 한창입니다. 용인시 시민장학회가 장학금 및 연구활동비 지원자를 모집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 시 곳곳에 스며있는 항일 정신을 되짚어 보았는데요. 시가 올해 만세운동 기념탑 건립 등 잊혀져가는 항일 정신을 되살리기 위한 활동을 펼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시민들의 관심이겠죠? 지난 삼월 일일 쌀쌀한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시민들이 독립운동의 숭고한 정신을 기리기 위해 거리로 나왔습니다. 태극기를 손에 들고 문예회관에서 시작, 통일공원을 지나 종합운동장으로 이어진 거리 행진을 통해 원삼면 좌전고개에서 시작된 용인의 만세운동을 재현해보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시는 올해 그날의 역사를 기념하고 잊혀져가는 정신을 되살리기 위해 여러 가지 사업을 펼칩니다. 원삼 자전고개 만세운동 기념탑인 숭고한 빛은 삼월 말 준공 예정이며 항일 독립운동 순국선열의 희생정신 계승 등 역사체험 교육장으로 활용할 방침입니다. 또 유월에는 용인 지역 초, 중, 고교생들을 대상으로 용인 독립운동 소감문 공모대회를 개최합니다. 상위 수상자들을 대상으로 동북지역 독립운동 유적지 순례 행사도 실시할 계획입니다. 아이들 안심하고 학교 보내기. 모든 학부모들의 가장 큰 관심사죠. 시가 관내 어린이 보호구역의 안전을 강화하여 안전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로 했는데요. 그 소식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최근 등하교 시에 학교 앞 교통사고가 급증하고 있어 어린이 안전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함에 따라 시가 신호등 잔여 시간 표시기 및 관내 교통안전 시설물 보수를 실시합니다. 잔여 표식이 없는 보행 신호등은 녹색 신호로 바뀌고 사, 오 초 만에 깜빡이는 곳이 대부분이어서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에 노인이나 아이들이 불안감 없이 횡단할 수 있도록 보행 시 얼마의 시간이 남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잔여 표시기를 신호등 옆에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설치되는 그 보행자 신호등 옆에 설치될 잔여 표시기는 시간에 따라서 녹색등이 한 칸씩 감소돼 횡단보도 보행 시 어린 학생들이 불안감 없이 횡단할 수 있게 되어서 교통사고 예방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 시는 사월까지 어린이 보호구역 오십 개소에 유지 보수 공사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미끄럼 방지 시설 및 교통안전 시설물을 일제히 조사해 보수를 완료할 계획입니다. 시는 스쿨존 안전 강화에 지속적으로 힘써 보다 안전한 통학 환경을 조성하고 각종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 시가 동백 마성간 도로의 조속한 완공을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도로가 완공되면 기흥수지에서 포곡 모현까지 교통이 한결 수월해질 전망입니다. 기흥구 동백동에서 처인구 포곡읍 마성리 삼백이십일 번 지방국도를 잇는 간선도로인 동백 마성간도로. 현재 공정률 팔십 퍼센트로 연내 개통을 목표로 공사 중에 있습니다. 터널 공사, 교량 설치 등 주요 구조물 설치 공사는 마무리 단계에 있으며 도로 포장과 방음벽 및 가로등 설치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사업 착수 전 문화재 발굴 조사 시 출토된 석곽묘는 명지대 부지 내에 이전 복원함으로써 고려시대 매장 문화를 엿볼 수 있는 교육의 장으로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동백 마산간도로가 개통되면 용인 서북부 광교지구를 포함한 기흥 수지 지역에서 동부권인 포곡 모현까지 삼십 분 내에 왕래가 가능하며 용인 시내를 통과하지 않고 동서를 직접 연결하는 기능을 하게 됩니다. 이 밖에도 동백 마산간도로는 동서간 소통과 균형 발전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배움에는 큰 뜻이 있지만 경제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에게는 등록금이 큰 부담이 될 텐데요. 공부 열심히 해서 용인시 시민장학회에 장학금 신청하시는 건 어떨까요? 용인시 시민장학회가 오는 삼월 십오일부터 사월 일일까지 장학금 및 연구활동비 지원자를 선발합니다. 이 년 이상 계속하여 용인시에 주민등록을 두고 거주하는 시민 및 직계 존비속과 당해년도에 다른 장학금이나 연구활동비를 지원받지 않은 경우에 신청이 가능합니다. 장학금은 진학장학금, 우수장학금, 효행장학금 등 여섯 개 분야 총 오백십이 명에게 지원하며 초, 중, 고등학생부터 대학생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연구활동비는 세 개 단체와 서른한 명에게 지원할 예정입니다.
우리 시민장학회는 함께하는 행복한 용인을 이끌어 나갈 후학 양성을 위해 재능 있고 유능한 우수인재에게 장학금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이번 이천십일 년도 장학금 지원 사업에 많은 분들이 적극 참여하여 장학 혜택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청을 원하는 분은 용인시 시민장학회 홈페이지 및 각 읍면 동사무소에 비치된 신청서와 추천서를 작성하여 용인시청 삼 층 시민장학회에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시는 올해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친절 행정을 최우선 시책으로 정하고 고객 만족 행정서비스 추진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친절 교육을 통해 서비스 마인드를 함양하고 빠르고 친절한 행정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시는 모든 공무원들이 민원 응대의 전문성을 확보하고 명품 행정서비스를 제공하여 실질적인 고객 편의를 도모하는 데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시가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도로 유지 관리를 위해 연중 상시 점검하고 정비체제를 구축해 가동합니다. 도로 표지판 정비, 맨홀 보수 관리, 노면 불량 구간 집중 정비, 우기 대비 현장 점검 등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시는 시청과 각 구청, 읍면동 공무원들로 구성된 상시 점검반 운영체계를 세워 시민의 불편이 발생하기 전에 정비와 관리가 이루어지도록 철저를 기할 방침입니다. 기흥구 보건소에서는 삼월부터 관내 금연클리닉 등록자 및 흡연자를 대상으로 결핵검진을 실시합니다. 잠복 결핵 및 유소견자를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함으로써 결핵 발병을 미연에 방지해 지역 주민의 건강을 보호할 계획입니다. 농업기술센터는 정보화 시대에 필요한 문서 작성과 데이터 관리 등 컴퓨터 관련 자격증반을 개설합니다. 수강생은 과정별 열다섯 명으로 삼월 십일까지 선착순으로 모집하며 용인 시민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지사항입니다. 유명한 발레 작품의 하이라이트 장면들만 모아 갈라 형식으로 보여주는 이왕국의 발레 이야기가 문화예술원 마루홀에서 열립니다. 싱그러운 삼월, 백조의 호수, 잠자는 숲속의 미녀 등 유명한 클래식 발레와 함께 봄을 맞이하는 것은 어떨까요? 여성을 위한 취창업 특강이 도전해볼 만한 여성 유망직업 노인상담사라는 주제로 여성회관에서 열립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겨우내 움츠렸던 만물들이 기지개를 활짝 켜기 시작하는 희망찬 삼월. 여러분의 가정에도 촉촉한 봄비를 머금은 개나리가 꽃망울을 터뜨리듯이 웃음꽃이 만발하기를 기원합니다. 뉴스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